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창세기 사십팔 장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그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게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수므온, 시므온처럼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고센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해 번성해가는 야곱의 가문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야곱의 당부를 들었는데요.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남긴 당부는 다름 아닌 자신이 죽거든 자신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옮겨달라는 당부였습니다. 비록 지금 애굽에서 번성하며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가나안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이 있는 하나님의 땅에 자신을 두어달라는 야곱의 부탁이었던 것이죠. 그가 형통함을 어떤 식으로 해석하고 있는지, 무엇을 형통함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바로 하나님 약속 안에 거하는 것이 형통이라는 것을 야곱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야곱의 병세가 요셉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야곱의 병세가 요셉에게 알려지자 야곱에게 요셉과 요셉의 두 아들이 찾아가게 돼요. 지금도 그렇지만 아버지의 유언, 유언 혹은 아버지의 축복이 후손의 미래를 결정하는 예언적인 힘이 있다고 믿어지던 그때에 자신의 아들들이 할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사실상 아브라함의 약속을 요셉에게 상속합니다. 약속이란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너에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너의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신 그 약속이었어요.
야곱은 자신의 인생을 거쳐오면서 함께하신 그 하나님, 자신을 이스라엘이라 칭하시고 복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요셉에게 함께할 것을 빌어줍니다. 그리고 이 두 손자에게도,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도 야곱이 축복합니다. 이 축복으로 인해 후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요셉 지파가 아닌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포함된 지파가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들을 축복할 때 자신들의 삼촌, 그러니까 요셉의 형제와도 같은 지위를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 둘을 축복할 때 왜인지는 알 수 없어도 자신의 오른손에 둘째 손자 에브라임을, 왼손에 므낫세를 두어 축복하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이 어긋된 축복, 이 축복의 방식이 결코 장남 므낫세의 축복을 축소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축복의 방식을 통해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마음은 늘 작은 자에게 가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적으로 볼 때 동생들을 사용하셔서 장자들 앞에 세워주십니다. 가인과 아벨도 그러했고 야곱과 에서도 그러했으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에브라임과 므낫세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는 세상의 모든 혈통적으로 큰 자들의 축복이 영원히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축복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된 자가 먼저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이미 구약 창세기의 말씀에 성취되어져 있는 것이죠. 세상의 역사는 장자들의 역사지만, 세상의 역사는 힘 있는 자들의 역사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게 야곱은 자신의 아들 요셉과 두 손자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한 후에 임종을 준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신앙의 대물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야곱이 요셉에게 보여준 삶의 모습, 야곱이 요셉에게 어떠한 삶의 모습을 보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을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형통하고 복받은 것도 물론 있지만 하나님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세상 사람 같으면 쉽게 결정할 일도 제단 쌓고 하나님 뜻을 먼저 구하는 귀찮음을 마다하지 않는 요셉의, 아, 야곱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요셉은 하나님을 배워갔을 것입니다. 이 가운데 요셉 역시 가족을 떠나 노예가 되었을 때에도, 죄수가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 신앙을 놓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만약 재산이라고 한다면, 물질적인 축복이 가장 유용하다면 왜 수많은 재벌들은 재산 때문에 싸우고 재벌 삼 세들은 마약에 쩔어 살아갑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것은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이란 교조적인 교육이나 교리교육이 아니라 삶을 통해 전해져 내려갑니다. 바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가, 때로 하나님 때문에 나의 것을 포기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 자녀들이 지금 보고 배우고 또 우리의 손자들 역시 부모로부터 그러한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지금 믿는 이 모양이 사실 자녀 교육이고 유산을 남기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은 자연스레 우리 아이들에게 흘러갈 것입니다. 나의 나됨이 우리 아이들에게 물러가, 물려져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이 우리 아이들에게 흘러내려가서 그 복음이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날 닮은 아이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양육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약한 자를 축복의 통로 삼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혈통의 이름으로 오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자유로운 선택을 통해 흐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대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죠. 당시 수많은 고대 근동의 신들은 장자를 축복함으로 자신들의 나라를 세우고 체계를 잡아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큰 자들의 역사고 힘 있는 자들의 역사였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작은 자를 세우셔서 큰 자를 섬기게 함으로, 작은 자를 세우셔서 큰 자로 작은 자를 섬기게 함으로써 세상 강국들의 그 체제를 부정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 어느 종교도 아기의 모양으로 오신 신이 인류를 구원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세상 가축들보다도 연약한 신생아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그것이 온 인류의 왕, 왕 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 약하디 약했던 아기 예수는 온 세상을 구원하기에 이릅니다. 힘으로, 능력으로, 돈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부족함이, 그리고 그 우리의 어리석음이, 어쩔 수 없는 우리의 우리됨이 우리를 오히려, 우리를 오히려 승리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미련한 것으로 세상의 지혜를 이기시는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봅니다. 세상이 보았을 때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는 것만큼 미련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미련한 것으로 세상의 지혜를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가진 콤플렉스를 내가 보완하려고 하면 이것저것 해야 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설령 그 콤플렉스들이 채워진다고 해도 또 다른 콤플렉스들이 우리를 괴롭힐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약한 부분을 계속해서 강하게 만들어냅니다. 실리콘도 넣고 명품도 박아넣고 학력도 박아놓지만 그렇게 해서 이겨봤자 또 다른 컴플렉스가 우리를 옭아맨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께서 만지시면 약한 것 그대로 강함되게 하십니다. 약한 것 그대로 사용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신앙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 온전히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것을 우리가 채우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힘을 우리가 채워나감으로 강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약함을 인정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강함을 덧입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